안녕하십니까. 농지과학교실의 대표 강사 이재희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주가 우주를 빅뱅으로 만들 때 빅뱅 과정에서 만든 네 가지 기본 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거시세계에서는 질량 사이에 작용하는 만유인력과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질량과 전하는 모두 원자 안에 들어있어서 원자로 구성된 물질 사이에는 빅뱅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만유인력과 전기력이 작용해 오고 있지요. 인간이 살아가는 터전인 지구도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구는 단순하게 말하면 질량을 가지고 있는 원자들이 모여있는 덩어리 질량체입니다. 지구에 속해 있거나 구속되어 있는 대부분의 지구 구성물도 원자로 되어 있어 다른 질량체와 만유인력과 전기력이 작용합니다. 지구 전체로는 지구 구성물과 만유인력과 전기력을 상호작용하고 있지요. 오늘은 지구 질량체가 지구 구성물에 작용하는 만유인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내용입니다. 지구 중력의 주체인 지구의 생성에 대해 살펴보고, 지구를 표준화하여 정한 물리량을 알아보고, 지구의 자전운동과 공전운동으로 인해 지구 중력장에 갇혀있는 질량체에 작용하는 원심력을 살펴보고, 지구 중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높이의 한계를 계산하고 원심력을 무시할 수 있게 하는 원심력을 무시할 수 있게 근사하는 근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우주 안에서 지구가 만들어진 것은 약 사십오억 육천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빅뱅이 일어난 것이 백삼십팔억 년 전이라고 하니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에 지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구를 구속하고 있는 태양은 약 오십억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하니 태양이 형성된 다음에 지구 주위에 있는 물질을 정리하는 데 최소한 오억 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자연에 작용하는 기본 힘은 중심력이어서 중심력이 작용하여 뭉쳐지는 형태는 대체로 구형이 되는데, 지구의 형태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고 적도지방의 반지름이 극지방의 반지름보다 약간 긴 타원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달이나 태양이 구형인 것은 눈으로 보고 유추할 수 있었지만 지구가 어떤 형태인지 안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에 살았던 소크라테스만 해도 지구가 구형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오늘날에는 우주선을 타고 나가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여 지구가 구형의 푸른 행성이 되었죠. 나사가 보유하고 있는 푸른 행성 지구 사진입니다.
저작권 침해가 없는 사진 중에서 우리나라가 중앙에 나오는 사진을 골랐는데 구름이 가려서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표준화한 지구 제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구를 구성하는 물질의 밀도가 균일하지 않고 표면의 형태도 바다와 육지, 산맥 등으로 다양하지만 생성 과정에서 물질 구성에 큰 오차가 만들지, 만들어지지 않고 않아서 실용적으로 근사하여 표준화하여 사용합니다. 표준화한 지구의 질량은 오 점 구칠이 곱하기 십의 이십사 승 킬로그램을 사용합니다. 표준화한 지구는 극지방의 표준 반지름이 육십삼, 육백삼십오만 육천칠백오십이 미터, 킬로미터로는 육천삼백오십육 킬로미터이죠. 적도지방의 표준 반지름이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이어서 적도 반지름이 극 반지름보다 긴 타원체가 됩니다. 표준화할 때 질량이 균일하게 분포된 것으로 근사하였으므로 지구의 질량 중심점은 타원의 원점에 있게 됩니다. 지구, 지구 표준 제원을 적용하게 되면 지구 타원체를 만들 수 있는데요. 지구의 적도 방향의 반지름이 극방향의 반지름보다 긴 것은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지구 구성물이, 지구 구성물이 받는 원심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원심력에 대해서는 고전역학 뒷부분에서 자세히 공부할 것이지만 원운동하는 물체가 바깥 방향으로 받는 힘이라고 이해하고 가도록 합시다. 지구가 회전하면 극지방에 있는 구성물은 적게 회전하고 적도지방에 있는 구성물은 많이 회전하여 적도지방의 물질은 더 큰 원심력을 받아 바깥 방향으로 나가, 나가려고 하므로 적도지방의 반지름이 길어진 것이지요. 지구가 찌그러진 정도를 나타내는 이심률은 대략 영 점 영팔일팔이로 거의 구형에 가까워서 정밀한 작업이 아니면 구형으로 근사할 수 있습니다. 이심률은 앞으로 수학에서 배우겠지만 원이 일그러진 정도를 나타내는 수로 그 크기가 영이면 원이 됩니다. 영 점 영팔일팔이로 원에 가깝죠. 평, 평평도를 보아도 영 점 영영삼삼오, 이백구십팔분의 일 정도로 구형에 가깝습니다. 편평도는 말 그대로 평평한 정도를 나타내는 수로 일이면 완전 평면이고 영이면 원이나 구가 되겠습니다. 지구 자전에 따른 원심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의 삼 차원 좌표계를 설정할 때는 보통 자전축 방향을 지축 방향으로 잡고 적도면을 엑스와이 평면으로 만듭니다. 지구가 자전할 때 태양이 남중에서 다시 남중할 때까지 일 회전 기간을 하루로 정하였으므로 회전 가속도는 모든 지역에서 같지만 선속도는 위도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구가 구형이고 회전할 때 회전 반지름이 달라지니까요. 원심력의 크기는 F equal 엠알 오메가 제곱이나 엠알분의 V 제곱이므로 선속도나 회전 반지름에 따라 달라지므로 위도, 위도별로 원심력의 크기도 달라지게 됩니다. 이 식은 원운동을 공부할 때 유도 과정을 자세히 공부하겠지만 여기서는 원심력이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것과 각속도는 반지름에 비례하고 선속도는 반지름에 반비례한다는 것만 이해하고 가도록 합시다. 적도면은 반경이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로 이, 수, 이 숫자를 적용하면 자전속도는 사백육십사 미터 per sec로 초속 약 오백 미터가 되고 적도면에 있는 일 킬로그램의 질량체에 작용하는 원심력은 영 점 영삼삼육구 뉴턴이 됩니다. 위도 삼십 도면의 반경은 적도 반경이 코사인 삼십 도 정도로 줄어들고 자전 선속도는 사백이 미터 per sec로 줄어들고 원심력도 영 점 영이구일팔이공 뉴턴으로 줄어듭니다. 위도 구십 도인 북극은 반지름이 영이 되어 원심력이 없게 되지요. 원심력의 크기는 가속도를 계산하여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 궤도도 케플러 법칙에 따라 타원이 되는데 공전에 따르는 원심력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전 궤도의 이심률이 영 점 영일칠로 아주 작아서 원으로 근사할 수 있습니다. 평균 반지름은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로 공전 속도를 계산하면 초속 이십구 점 팔칠 킬로미터로 아주 큰 속도로 회전하고 있지요. 숫자에 대한 감각이 잡히시지요. 일 킬로그램 물체에 대한 공전 원심력을 계산해보면 영 점 영영영영영오구사팔 뉴턴을 구합니다. 이 크기는 너무나 미미하여 의미 있는 값이 되지 못하므로 무시하여도 좋겠습니다. 공전 원심력이 작용할 수 있다는 것만 이해하고 가도록 합시다. 지구 중력권에 갇혀있는 물체는 지구와 한 물체를 이루므로 지구의 자전운동과 공전운동, 공전운동에 따른 원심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영향은 뒤에서 지구 중력에 반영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제 표준화한 지구 제원을 적용하여 지구가 지구 표면에 있는 중력 질량체에 작용하는 중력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뉴턴이 프린키피아에서 밝힌 만유인력 법칙은 중력 질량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 가속도 법칙의 식에서는 관성 질량을 정의하고 있지요. 뉴턴의 운동 법칙은 관성 질량체에 힘이 작용하면 가속도가 생긴다고 알려줍니다. 우리는 실험적으로나 경험적으로 중력 질량과 관성 질량이 같은 것이라고 귀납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구가 지구 표면에 있는 중력 질량체에 만유인력을 작용하면 만유인력이 가속도를 만드는 힘으로 작용하여 중력 질량체의 운동 상태를 바꿔서 가속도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전체 과정이 이해되시지요? 만유인력은 빅뱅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질량체에 작용해 오고 있으므로 우주 안의 모든 질량체는 질량체가 만들어진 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속도가 변해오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지구가 질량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구하고 그 힘을 작용하여 질량체에 만들어내는 속도의 변화량, 가속도까지 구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질량과 질량체의 질량을 각각 문자수 대문자 M, 소문자 m이라고 하고 지구의 표준 반지름을 문자수 대문자 R이라고 하면 만유인력은 F equal R 제곱분의 지엠엠이 되고 이 힘이 만들어내는 가속도는 엠에이가 됩니다. 여기서 엠엠은 같은, 문, 같은 값을 나타내는 문자수이므로 지구가 만드는 가속도는 문자수를 G로 하기로 하면 엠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같은 것은 같으므로 G는 R 제곱분의 large, large G, large 문자 M이 되네요. 표준 제원을 적용하여 가속도를 구해 보겠습니다. 적도 지방은 R 제곱분의 지엠식의 수치를 대입하면 적도 반지름, 장반지름이죠. 장반지름 제곱의 중력상수값과 지구의 표준 질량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구 점 칠구팔 미터 per sec 제곱을, 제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극지방은, 극지방은 적도 반지름 대신에 극반지름을 적용하게, 적용하게 되면 구 점 팔육삼 미터 per sec 제곱을 얻게 됩니다. 만약 질량체가 지구 표면이 아니고 높이 H만큼 위에 있다면 질량체에 작용하는 가속도는 G, 반지름 대신에 R 플러스 H 값을 적용하여 R 플러스 H 제곱분의 지엠이 되고 R 플러스 H를 소문자 R로 표현하면 R 제곱분의 지엠이 되겠습니다. 이 식에서 가속도는 높이 H에 따라 변하게 되는데 가속도가 일정하면 등가속도 운동식을 이용하여 운동을 분석하고 기술할 수 있으므로 좋은 점이 아주 많습니다. 따라서 가속도를 오차 범위에서 구 점 팔로 사용할 수 있는 높이 H의 범위를 구해 보려고 합니다. 오차 범위에서 반올림을 적용하면 가속도가 구 점 칠오가 되는 높이가 최대 높이가 되므로 구 점 칠오보다 큰 부등식을 만들어 풀면 질량 중심점에서의 거리 R의 최대값은 육 점 삼구삼육칠칠 곱하기 십의 육승이 나옵니다. 이 높이는 질량 중심점으로부터, 질, 질량 중심점으로부터의 거리이므로 모든 방향에서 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반지름이 가장 긴 적도 지방에 적용하면 지표면 위의 최대 높이는 만 오천오백삼십구 미터가 되고 극지방은 삼만 육천구백이십오 미터가 됩니다. 에베레스트 산 높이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이므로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부터 낮은 위치에서는 지구 중력 가속도를 구 점 팔로 일정하게 사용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부터는 지구 중력 가속도로 구 점 팔을 적용하는 데 전혀 부담이 없게 되었는가요?
이제 지구 중력 가속도의 원심력을 반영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지구 중력장에 갇혀있는 질량체는 지구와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므로 지구 자전과 공전에 따르는 원심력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지구 중력장, 중력장 안의 질량체는 만유인력과 원심력을 같이 받게 되므로 중력가속도의 원심력 요소를 반영하여야 합니다. 이 현상을 말로 표현하면 지구 중력은 만유인력과 원심력이 합쳐진 힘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표현이, 표현이 참이 명제가 됩니다. 앞에서 구한 원심력은 일 킬로그램 질량체에 대한 힘이었으므로 가속도 부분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므로 중력 가속도에 바로 반영해 보겠습니다. 자전 원심력, 적도 지방에서의 자전 원심력은 원심 가속도가 영 점 영삼삼육구 미터 per sec 제곱이었고 위도 삼십 도의 원심력은 영 점 영이구일팔 미터 per sec 제곱이었고 극지방은 영이었죠. 이 원심력의 크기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에 비해 너무 작으므로 정밀한 측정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근사할 수 있는 값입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인 계에서는 원심력의 요소를 무시합니다. 원심력의 크기가 작아서 근사하여 사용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원심력이 반영되어 중력의 방향이 질량 중심점에서 약간 벗어나 있게 됩니다. 이해를 위해 그림을 조금 과장하여 그렸지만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은 충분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벡터가 만유인력이고 녹색 벡터가 원심력입니다. 두 벡터를 합친 파란색 벡터가 최종 중력이 됩니다. 중력의 방향은 녹색 벡터의 크기에 따라 중심에서 벗어나는 정도가 정해지지요. 원심력이 크면 좀 더 많이 벗어나고 원심력이 작으면 좀 더 적게 벗어납니다. 적도지방의 경우는 가장 큰 크기가 반영되지만 최종 중력 방향은 질량 중심점이 되고 극지방도 녹색 벡터가 영 벡터가 되므로 치우침이 없이 중심 방향을 향합니다. 중간 위도에서는 치우침이 있더라도 실제적인 수직의 방향은 법선 방향이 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느 곳이든 추를 늘어뜨리면 추의 방향이 중력 방향이 되고 그 지점에서의 법선 방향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구 형태가 타원이 되어 있는 데에는 이미 원심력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법선 방향이 수선 방향이 되는 것이지요. 이, 이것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이해가 되시는지요? 오늘 강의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밀도는 균일하지도 않고 형태도 구형이 아니지만 지구가 생성될 때 구성물질과 구성 순서에 특이할 만한 큰 오차가 없었으므로 근사하여 타원체나 구형으로 표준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였습니다. 또 지구는 초속 사백육십 미터 속도로 자전하면서 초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공전하고 있어서 지구 중력장에 갇힌 질량체는 원심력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이해하였습니다. 원심력은 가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고 회전 반경에 비례하므로 적도 지방이 가장 크고 극지방은 영이 된다는 것도 이해하였습니다.
지구 표면에 있는 질량체의 중력 가속도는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라 질량 중심점에서의 거리인 지구 반지름을 반영하면 대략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이 나오는 것을 직접 계산해 내었습니다. 그리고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의 일정한 가속도가 적용될 수 있는 지표면으로부터의 높이도 직접 계산하여 에베레스트 산보다 낮은 곳에서는 안심하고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지구 중력장에 갇힌 질량체는 만유인력과 원심력을 같이 받지만 원심력의 크기가 만유인력에 비해 너무 적어 일반적인 경우는 무시하는 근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계산하여 확인하였고, 편의상 계산에서는 근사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원심력이 반영되어 중력의 방향이 질량 중심점에서 약간 치우쳐 있다는 것도 이해하였습니다. 특히 비록 중력의 방향이 약간 치우쳐 있더라도 지구의 타원 형태에 원심력이 반영되어 있어서 수직 방향은 여전히 법선 방향이 된다는 것도 이해하였습니다. 다음 강의는 자연의 네 가지 힘에서 파생된 수직항력, 마찰력, 장력 등 파생힘을 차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파생힘이 끝나면 종합 문제를 풀면서 개념과 자연의 원리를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